만약에 보장왕의 고모부인 온달 장군이 안 죽었으면 어떻게 됐을까? 물론 만약에 그때 신라랑 싸울 때 안 죽었으면 온달 장군이 나중에는 결국 죽었겠지. 사람이 평생 살 순 없으니까. 그러니까 나중에 죽긴 죽었겠지만 만약에 그때 신라랑 싸울 때 안 죽었으면 어떻게 됐을까? 그리고 그 평강공주하고 영양태왕이 남매관계고, 평강공주하고 영류태왕도 남매관계고, 평강공주랑 고대양도 남매관계고, 그 고대양이 보장태왕의 아버지니까, 보장태왕의 부친이 고대양이니까, 그 고대양의 누나가 평강공주이니까 평강공주가 보장태왕의 고모부, 평강공주의 남편 온달이 보장태왕의 고모부가 되는 거지. 근데 그 온달 장군이 죽었을 때 그때가 그 영양태왕이 있을 때지. 그 평강공주의 아버지 온달의 장인이 평원태왕이었고, 평원태왕 때 온달이 그 장수가 돼가지고 그 주우문시 그 북쪽에 있는 중국 나라를 어 북쪽에 있는 중국 나라랑 싸우고, 그 중국이 쳐들어왔을 때, 그 북쪽 중국 나라가 쳐들어왔을 때 무찔러 버리고 전쟁터에서 뭐 공도 많이 세우고 온달 장군이 뭐 싸움도 잘하고 뭐 그랬지. 그리고 나중에 평원태왕이 죽고 영양태왕이 고구려 태왕이 되니까 그 온달 장군이 영양태왕한테 가가지고 뭐 폐하, 그 신라가 지금 뭐 경기도, 물론 그때는 경기도라고 안 했지만 그 경기도 뭐 충청북도 뭐 강원도 지역을 옛날에 우리한테서 뺏었는데 그 땅을 다시 뭐 한강 지역을 그 뺏었는데 그 땅을 다시 그 땅을 다시 어 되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렇게 해가지고 그 신라를 쳐들어갔다가 신라랑 싸우다가 결국 전사했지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 온달 장군이 그렇게 죽게 됐지. 그리고 온달 장군이 죽은 걸 보고 그 평강공주가 너무 슬퍼가지고 그 자리에서 죽었는데, 그러고 나서 온달 장군이 죽고 나서 조금 있다가 그 수나라가 중국을 통일해가지고 수나라가 수나라 문제 양견이가 고구려한테 이상한 편지를 보내가지고 그 고구려 영양태왕이랑 강이식 장군이 수나라 선제 공격했지. 그러면 만약에 온달 장군이 그때 신라랑 싸울 때 안 죽었으면 그 수나라가 그 이상한 편지 보낼 때까지 살아있어가지고 온달 장군도 강이식 장군하고 을지문덕 장군하고 영양태왕이랑 같이 수나라로 가서 그 선제 공격했겠지. 그리고 수나라를 완전히 박살내겠지. 그 온달 장군이 엄청나게 잘 싸웠으니까 그 수나라 장수들이 큰 피해를 입었겠지. 그리고 온달 나이를 확실히 모르니까, 뭐 물론 기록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온달 나이를 확실히 모르겠으니까 그 온달이 그때 그 수나라 양제 양광이가 쳐들어올 때까지 살아 있었을까? 아니면 그때는 너무 늙어가지고 이미 죽었을까? 영양태왕이 618년 수나라가 망할 때 그 같은 해에 죽었는데, 내가 그 다른 동영상에서 이런 말 했지만 내 생각에는 아마 영류태왕이 영양태왕을 죽였을 거다. 영류태왕은 그 당나라랑 친하게 지내고 싶어 했고, 그 영양태왕은 계속 서쪽으로 가고 그 북진주의자였으니까 그 의견이 안 맞아가지고 그 영류태왕이 왕이 되면서 그 북진주의자들을 많이 압박하고 그 당나라하고 뭐 친하게 지내고 그렇게 했으니까 아마 영류태왕이 영양태왕이 좀 마음에 안 들고 그래가지고 영양태왕을 없애버리고 자기가 왕이 됐는가 싶은데, 물론 그런 기록이 없으니까 아무런 증거가 없으니까 내 생각이지만 영양태왕이 만약에 그것 때문에 죽은 게 아니라 그냥 죽은 거면, 만약에 병 걸려서 뭐 아파서 뭐 늙어서 죽었으면, 그랬으면 물론 온달 장군도 뭐 평강공주가 영양태왕이랑 남매 관계니까 뭐 나이가 비슷했다고 치고, 그건 확실히 모르지만 더 나이 많았을 수도 있고 아니면 더 젊었을 수도 있고, 그러니까 그리고 온달도 평강공주랑 몇 살 차이 나는지 확실히 모르겠다. 그러니까 뭐 온달이 영양태왕이랑 나이가 비슷하다고 치면 그 수나라가 망할 때까지는 뭐 살아있었을 수도 있겠네. 그러면 수나라랑 싸우고 뭐 을지문덕 장군이랑 고건무랑 그 강이식 장군이랑 같이 전선으로 나와가지고 뭐 수나라랑 싸우고 그랬을 수도 있겠지. 그리고 온달은 뭐 연개 소문이 있을 때까지 뭐 살아있지는 않았겠지. 그렇게 오래 살지는 못했겠지. 뭐 그러면 뭐 거의 100년 넘게 사는 거니까. 그 애가 당나라랑 싸울 때는 아마 온달 장군이 없었겠지? 근데 그걸 확실히 모르니까, 알 수 없으니까 동영상은 이쯤에서.